둔산 1, 2, 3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신혜영 의원입니다. 복지부의 발달장애인 평생돌봄 강화 대책 발표에 즈음하여 본 의원은 발달장애인 일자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고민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1년 기준 등록 장애인 중 발달장애인은 약 25만 명으로 전체 등록 장애인의 9.65%를 차지하고 40세 미만이 약 66%로 아동층과 청년층의 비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지난 10여 년 동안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는 자폐성 장애와 지적장애를 통칭하는 개념으로 규칙 적응이나 의사소통의 어려움으로 가장 취업이 힘든 장애 중 하나입니다. 루틴만 잘 잡히면 원리 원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맡은 일을 성실히 수행하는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발달장애인들은 위한 유학이나 학령기 교육은 어느 정도 시스템화되어 있고 24시간 통합 돌봄 서비스 제공 등 돌봄 문제도 한 걸음 나아가고 있으나 고용 문제는 장애 특성과 개인별 특성을 외면한 채 20년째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발달장애인은 약 75%가 구직을 단념, 포기한 비경제활동 인구로 비장애인은 물론 타 장애 유형에 비해서도 고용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데 지적장애나 자폐성 장애의 특성들이 고용 취약점으로 작용하여 일반 고용시장에 진입하기가 어렵고 진입한 발달장애인들도 단순 직무에 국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된 발달장애인 가정의 참사에서 알 수 있듯이 구성원 중 발달장애인이 있으면 가족 위기의 문제로도 연결될 수 있고 해마다 장애인 자녀와의 동반 자살 혹은 학대 등 사회적 문제로도 이어지고 있기에 발달장애인의 취업을 통한 자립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구에서도 발달장애인들을 위해 2017년부터 장애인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발달장애인의 고용 및 직업훈련 사업을 추진하고 인력 및 행정 시스템을 지원하겠다고 밝히고 있으나 보다 체계적이고 폭넓은 발달장애인을 위한 맞춤형 정책을 만들기에는 아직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대전시는 2020년부터 스포츠 활동에 재능과 능력이 있는 장애인 당사자가 체육활동에 참여하는 장애인의 활동 보조 역할을 수행하는 생활체육 보조 코치 육성 사업을 통해 발달장애인을 위한 일자리 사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장애인들의 행동정보를 수집한 뒤 이를 인공지능 AI로 분석해 최적의 돌봄 지원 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가정, 기관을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 마련, 전문 활동 지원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과정도 만든다고 밝히고 있는데, 우리 구에서도 이에 맞추어 꼼꼼하게 장애인 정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광주시에서 발달장애인을 위해 최초로 도입한 제도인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지원 체계를 보건복지부에서 2024년도 6월부터 전국으로 확대한다는 언론 보도를 접하면서 본 의원은 사람 중심 복지 서비스를 선제적으로 제공한 광주시가 참 부러웠습니다. 우리 구도 발달장애인이 단순 직무나 서비스 분야에만 한정적으로 일하기보다는 음악, 미술, 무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역할을 펼칠 수 있고 기회를 넓힐 수 있는 재능 있는 발달장애인들을 지속 가능한 작품 활동이 수익 창출로 선순환될 수 있도록 발달장애인 종합 아트 플랫폼을 만든다든지 선제적인 정책 구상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술관과 예술의 전당 등 우리 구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적극 활용하여 미술 분야뿐만 아니라 뮤지컬 분야 등에도 발달장애인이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고, 발달장애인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에 집중하여 그들이 잘하는 것이 일자리가 될 수 있는 환경 조성으로 우리가 구만의 발달장애인 지원 플랫폼을 만들어서 향후 대전 전 지역에 나아가 전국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역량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노력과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는 미술, 음악, 연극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제2, 제3의 우영우를 탄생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동안 발달장애인이 가진 다른 모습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숨겨진 잠재력과 가능성을 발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를 둔 부모들의 마지막 꿈이자 목표 중에 하나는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장애인 자녀가 큰 어려움 없이 존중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절박한 호소를 우리 모두가 되새기며 발달장애인들이 맞춤형 일자리를 통한 소득보장과 사회 참여로 지역사회에서 보다 자립적으로 사회적, 경제적 자기결정권을 실현하며 그들이 원하는 삶을 누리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